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입니다. 길 잘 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주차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내가 편안하게 진짜 천연으로 먹을 수 있는 텃밭도 활용하기 좋은 텃밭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주변 view가 너무 좋고요. 산 거의 정상 부분에서 밑으로 내려다 보이는 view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정원을 정말로 잘 가꿔 두셨습니다. 그 전원 생활하시면서 뭐 필요한 뭐 창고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다. 그냥 몸만 들어오시면 된다. 여기까지 설명을 드립니다. 본방 버스가 지나갑니다. 여러분들 버스 바로 앞에서 버스 탈 수 있어요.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는요, 경상북도 경주시, 생각이 안 나요. 내남면 박달리에 제가 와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눈에 막 여러 가지가 막 보이니까, 예, 갑자기 명칭이 생각이 안 나서 조금 실수를 했어요. 이래 실수할 때는 강아지도 뭐라 크지? 반성하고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영상 처음 보셨다 여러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한번 꾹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 보여줄 게 정말로 많아요. 시간이 조금 길더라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이 집의 장점을 고루고루 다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럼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 행복해져. 함께라면 문제가 없어요.
여기는 경상북도 경주시 내남면 박달리 지목대 그리고 전 이렇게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대지 면적 같은 경우 이백칠십 평, 그 다음에 전이 이백삼십육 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사십삼 점 팔 평입니다. 그 단독주택의 창고까지 다 포함한 평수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사용 승인 날짜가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일일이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짖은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이 녀석이 짖었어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집 보이시죠? 네, 옆에 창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집 뒤쪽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텃밭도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아이고, 여기 사모님이 음식 솜씨가 좋으신가 봐. 장독대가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와. 자, 대지 경계 봐드릴게요. 대지 경계는 이렇게 해가지고 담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부분 다 과실수가 심어져 있어요. 여러분 대추 보이시죠? 우와, 사과 대추인가? 자, 뒤쪽으로 가실 수 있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장독대가 이렇게 많습니다. 보이시죠? 야, 뒤에 석류도 있고 과실수는 정말로 골고루 다 심어 두셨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대문 보이시죠? 대문 앞쪽에 이렇게 차가 세 대가 충분히 될 수 있는데 거기 일부 내 땅이고 반은 일부는 여기 국유지라는 거. 그 다음에 길 이렇게 잘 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길이 이 차선으로 확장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교통편의는 더 좋아지겠죠. 자, 들어온 입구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보이시죠? 와, 판석도 정말로 좋은 거 깔아 놓으셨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저쪽이 동향, 이쪽이 남쪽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좌측으로 이렇게 장독대가 되어 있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내 땅이 조금 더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앞쪽에 수도 여기 있네요. 자, 집은 밑에 쪽에서 위쪽으로 약간 단차 올려서 지어 놓은 거 여러분들 표시 나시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옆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아기자기하게 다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자, 뒤쪽 여기도 텃밭 이 땅이 포함입니다. 감나무가 되게 큰 게 있고, 이쪽에 이렇게 수도가 되어 있어요. 이 수도를 이용해서 뒤쪽에 텃밭을 물도 주고 다 활용을 하고 계세요. 여기 수도 보이시죠? 자, 뒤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에도 이렇게 공간을 조금 띄워 두셨어요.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여기 텃밭도 있다라는 거. 텃밭은 추후에 제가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한번 돌아볼까요, 쭉? 자, 이렇게 음. 텃밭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텃밭 보이시죠? 이렇게. 그 옆쪽으로 해서 물 흘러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텃밭이 보이고. 자, 이쪽에 이제 옆에 저수지가 있습니다. 이거 집보다 낮아요, 여러분들. 그거 되게 많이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집이 단체가 훨씬 더 높고 집보다 낮게 여기 저수지 조그만 게 있고 옆으로 구거 흘러내려가게 되어 있고 여기 세면 포장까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창고도 이렇게 큼직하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창고 먼저 보여드릴까요, 여러분께? 자, 보이시죠? 창고도 큼직하다. 우와. 자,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비가 오는 날 여기 빗소리 똑똑똑똑똑 떨어지면서 여기 앉아서 담소도 나누시고 맛있는 것도 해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건조기도 큼직한 게 있네요. 건조기. 자, 요래 나무 많이 해놓으신 거는요, 집안에 따로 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뭐가 있겠어요? 난로가 있어요. 자, 이쪽에 여기 요 부분도 보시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감 너무 큰 거 진짜, 와, 감 잘 열렸다. 나는 일반 감이고 나는 대봉이야. 대봉 보이시죠? 네, 이렇게 대봉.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첫 번째 문을 열고 들어가면 중문이 있습니다. 삼중 슬라이더로 되어 있고 좌우로 나눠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측편에 첫 번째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붙박이장 딱 끼워 두셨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우측편으로 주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세탁실 따로 되어 있습니다. 사모님하고 사장님이 차를 좋아하시나 봐요, 여러분들. 네. 다기 세트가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셨고, 그 다음에 중앙에 이렇게 공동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겠습니다. 거실 큼직하죠, 여러분들. 거실 보이죠? 이렇게. 여러분들 누수, 결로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끝에도 마감이 정말로 잘 돼 있어요. 예, 집도 두꺼 없다라는 거. 예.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게 해갖고, 예, 단열도 정말 잘 해주셨어요. 두께가 어마어마합니다. 두께 보이시죠? 자, 그리고 작은 방 하나 있습니다. 방마다 여러분들 붙박이장 다 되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 채광 좋게 해갖고 방마다 이렇게 창을 잘 내두셨네요. 예. 그냥 문 열면은 힐링이 됩니다. 붙박이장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한번 둘러볼게요. 쭉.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거실하고 예, 주방하고 분리형처럼 다 되어 있고 공간 활용 잘 해 두셨어요. 예. 디귿자로 만들어 두셨는데 중앙에다 화장실을 놓고 양쪽에서 예, 서로 이렇게 개인 프라이버시 존중하기 위해서 이렇게 집을 잘 만들어 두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내부를 다 보여드렸습니다. 손볼 거 하나도 없죠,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샤시부터 문까지 해갖고, 예, 다들 오, 메이커가 있는 거를 다 이렇게 해갖고 집을 지으셨네요. 열감지 센서까지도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소방시설까지도 잘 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내부를 다 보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텃밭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텃밭을 보러 가겠습니다. 자, 여기로 나가가지고 제가 문으로 나가서 길 보여주면서 텃밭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멍멍이, 멍멍이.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러분들 길 보이시죠? 자, 이게 확장이 된다라고 하고요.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길 여기 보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예, 여기까지 내 땅입니다.
여기는 내 땅, 이거는 정상적으로
네,
내가 그러면 안 되네.
괜찮습니다. <laughs> 저랑 가시면서 얘기하셔도 돼요.
여기 장미가 스무 폭인데, 봄 되면은 장미가 여기에 완전히 다 폈습니다, 이렇게.
네. 자, 여러분 들으셨죠? 장미 스무 포기를 사장님께서 심어놔가지고 이 담장이래 갖고 꽃이 이쁘게 핀답니다.
봄 되면, 이거, 난리나 이거 장미 보러 와가 이거 사진 찍고 난립니다, 이거.
예. 예. 참, 여기, 여기는 고기가 좀 있나요?
거기 있어요. 붕어, 붕어, 붕어 이런 것도 있어요.
음, 붕어요? 예.
낚시 요 들어오는데 요새는 또 안 오대.
예.
울산서도 오고.
예.
요런 거는 막 천지고.
아.
이게 뭐 나는 그런 민물고기를 좋아하네.
예.
안 잡아먹어.
<laughs> 예.
내 거는 아닌데, 누가 잡아먹어도 상관은 없어요.
음. 여러분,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도 여러분들 내 전용 낚시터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죠? 여기 포장 다 돼 있고요. 여기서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건 임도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와, 이거 사장님 여기 옛날에 버섯도 하셨고 다 했네. 감나무 많이 심어 두셨네.
네.
자, 요렇게.
아무도 만들고 있네.
네. <laughs> 자, 제가 아까 요 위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어요. 제가 지금 바로 내려와서 지금 여러분들 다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경계 찍어 드릴게요. 요 옆으로 구거 라인 들어가거든요, 여러분들. 그럼 요 옆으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예, 집하고 여기 단차는 여러분들 중간에 석축 싸져 있고요. 대략 높이는 이 미터 정도 됩니다. 요거. 예, 그리고 요 뒤쪽에서 바로 내려올 수 있게 이렇게 계단도 만들어 두셨어요, 사장님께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계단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아이고야, 닭도 삶아 먹으려고 아궁이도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거 만들어가 여기서 계속 살는데 내려오기가 불편하다고 뭐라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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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서 이거 다 팔리면 다 죽는
예. 예. 위에다가 또 해놓으셨더라고요. 예. 예. 여러분들 팔리면 요거 여기 있는 거 다 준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소식은 뭐.
<laughs> 자, 요렇게 보셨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다가도 또 뭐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여기서 여러분 수입 사입을 낸다고 하면은, 예, 요거를 본체로 해가지고 하고 올해 십이월 달에 여러분들 농지법 바뀌면은, 예, 이 부분에 여러분들 체류형 쉼터 열 평까지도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 기반시설 여기 전기 물 다 땡길 수 있으니까 요것도 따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죠, 여러분들? 혹시라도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제가 다 못 보여준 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 있을 거예요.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전화번호 어디 있냐? 좌측 상단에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됩니다. 물 여기서 흘러내리면서 집 안으로 전혀 들어가지 않고 이쪽으로 흘러내려갑니다. 자, 여기가 여러분들 붕어가 많답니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좋겠는데요. 멀리 갈 필요도 없고.
요, 여기서 막 낚시하고.
예, 여기 딱 앉아갖고. <laughs> 자, 잘 보셨죠, 여러분들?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 있으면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